일단 포르쉐가 <laughs> 진짜.
포르쉐.
예.
<laughs> 결국에는 이제 조강지처가 좋더라, 그런 느낌으로다가 이제. 예.
안녕하십니까, 한성자동차의 이정명 차장입니다. 제가 또 유튜브로 또 한 대의 에이엠지를 팔았습니다. 아마 이제 유튜브 시작한 지 한 달 반 정도 됐죠. 이번이 두 대째인데 감사한 마음도 마음인데 참 기분이 묘하고 좀 그렇습니다. 앞으로도 더 친절하고 열심히 하라는 뜻으로 알고 더 좋은 영상 많이 만들어가지고 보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고객님도 또 사연이 범상치가 않습니다. 이번 고객님 같은 경우는 작년 구월에 타 dealership에서 같은 차량 바로 이십오 년식 씨엘에이 사십오 에스 무광 그레이로 이미 출고까지 하셨던 분이에요. 그래서 반년 넘게 타고 다니셨다고 합니다. 근데 몇 개월 전에 강원도 산길에서 winding 하시다가 사고가 나셔가지고 전손 처리를 당하신 거예요. 사연을 들어보니까 고객님이 잘못하신 건 아니고 좀 안 좋게 사고를 당하셨는데 차가 산길 도랑을 넘어가서 나무에 크게 부딪혔어요. 그래서 운전석하고 A필러 쪽을 부딪혔는데 제가 사고 사진하고 영상을 보니까 에어백은 다 터져 있었고 그 다음에 차 문도 움푹 들어갔었고, 근데 심지어 그 강하다는 단조일까지 깨지는 사고였다 보니까 어, 고객님 몸 괜찮으세요? 라고 여쭤봤는데 그냥 멀쩡하게 아무렇지도 않게 걸어 나오셨대요. 거기다가 몇 개월 지나 지금까지 일말의 후유증조차도 없다고 하십니다. 진짜 벤츠는 평상시에는 못 느껴도 이렇게 크게 사고 한번 나보시면은 정말 좋고 안전한 차라는 거를 고객님께서는 뼈저리게 느끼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같은 차를 일 년도 안 돼가지고 지금 두 대째 구입을 해주시는 부분이거든요. 근데 자동차 동호회 활동도 하시는 이십 대 고객님이시면 또 이런 고성능 차를 알아본다 손 치면은 분명히 주변의 조언이라든지 추천 차량들도 정말 많았을 텐데, 제가 지금 당장 생각나는 것만 하더라도 아우디의 알에스 쓰리라든지 뭐 비엠더블유의 삼사공 아이, 뭐 우주명차라고 하죠. 그 다음에 돈 조금만 더 올리시면은 뭐 엠투 같은 차량도 보실 수 있는 충분한 가격대인데, 그런 라이벌적인 차량들을 제치고 왜 다시 한번 저희 에이엠지 차량을 두 대째 구입하실 수밖에 없었는지 그 사연은 제가 나중에 출고할 때 인터뷰로 해가지고 궁금증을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나가는 차량은 전시장 전시 차량이었기 때문에 보관소에서 하는 초기 검수를 할 필요는 없었고요. 이미 매일매일 관리가 되는 차량이었습니다. 한성자동차는 보통 전시 차량을 이 주 전후로 바꾸는데요. 그래서 장기 전시 차량은 없다고 보시면 되고, 전시차 드릴 때 차 한 대당 보통 열 명 정도의 직원들이 붙어서 데미지 체크를 하기 때문에 그래서 진짜 꼼꼼하게 검사하는 부분이라 검수 부분에서는 아주 완벽하다 보셔도 됩니다. 고객님 결정하시고 계약금 입금하시자마자 차문은 이런 식으로 잠가놨고요. 차량 솔드 아웃 되면은 차문은 바로 잠가 놓습니다. 이 차량은 이미 매출이 끊겼기 때문에 바로 뒤에 있는 썬팅샵으로 이동시키면 되고요. 썬팅샵에서 다시 한번 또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썬팅 성형 중이고요. 보시면 꼼꼼하게 작업하고 계시죠? 마스킹도 정말 예쁘게 처리해놓고 작업하십니다. 이렇게 재단도 한 땀 한 땀 잘하고 계시죠?
안녕하십니까. 이제 모든 작업이 다 끝났고요. 차량은 저 앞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늘 그렇듯이 최종 검수 작업을 할 거고, 타이어 공기압도 좀 체크해주고 다음에 휠셋도 좀 닦아주면서 마지막으로 검수 마무리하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앞에서 이렇게 차량 보시면은 정말 멋있게 상품화가 다 완료돼서 내일 출고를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정말 에이엠지는 에이엠지죠. 정말 에이엠지 포스가 장난 아닙니다. 보통 이 미쉐린 파일럿 스포츠 포에스 이런 십구 인치 휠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이런 지금 오월에서 유월 정도 날씨에는 삼십팔 피에스아이 정도의 공기압이 적정인데 지금 딱 꽂으니까 삼십일 점 구가 나옵니다. 눌러줘야죠. 그래서 출고하기 전에 이렇게 꼭 타이어 공기압을 꼭꼭 체크를 해주셔야 돼요. 계속 강조드리지만 이런 고성능 차라든지 고성능 차에 쓰이는 이런 스포츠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타이어 공기압의 중요도가 백 번을 강조해도 모자라지 않습니다. 쭉쭉 잘 올라갑니다. 이렇게 해서 나가면은 나중에 저도 안심이 되고 고객님도 스포츠 드라이빙 할 때 좀 더 공격적으로 더 재밌게 즐기실 수 있겠죠. 바람이 좀 많이 빠졌던 상태였던 것 같아요. 특히 씨엘에이 사십오 에스 같은 경우에는 frameless door 방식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문 열었을 때 도어 글라스가 상하강이 잘 되는지 확실히 체크를 해줘야 됩니다. 음, 잘 되죠? 예, 전혀 문제 없습니다. 도어 글라스가 내려갈 때 이쪽에 실링이라든지 유격 부분 없는지 확인 잘 해줘야 되고요. 예, 네 쪽 다 전혀 이상 없습니다. 보통 우리가 그 정장 입을 때 정장에서 넥타이로 인해 가지고 사람의 인상이 많이 달라져 보이잖아요. 자동차의 넥타이가 딱 휠이거든요. 그래서 휠의 인상이 차량의 인상을 좀 결정짓는 포인트 중에 하나가 되기도 하는데, 어, 씨엘에이 사십오 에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정말 멋진 휠이 들어가 있죠. 되게 고급스러워 보이는 단조휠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매우 돋보이는 매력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새 걸레로 한 번씩 다 이렇게 닦아줍니다. 이 휠은 그래도 멀티스포크 휠보다는 닦기 편하네요. 네, 새로운 타월로 이제 실내를 닦아줄 거고요. 차량은 십오 킬로미터 튄 완전 새 차고요. 특히 실내가 이런 식으로 에이엠지 데칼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훨씬 더 스포티하고 멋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팁 하나 드리자면, 특히 블루투스 음악 들으실 때 요거 설정 안 하고 타시는 분들이 은근히 있더라고요. 미디어 들어가셔서 토니바키 누르신 다음에 여기서 퓨어 말고 서라운드로 들으셔야지 공간감 있는 사운드가 나온다 보시면 되고요. 사운드 포커싱을 부메스터 같은 경우는 앞 뒤를 갖다가 포커싱을 나눠 놓을 수 있습니다. 송풍구 먼지도 털어주고요. 차 크기 대비 송풍구가 많이 커서 에어컨이든 히터든 잘 나올 겁니다. 특히 이런 부분 스피커 구멍들 한 번씩 이렇게 솔질해주면은 좋겠죠. 혹시라도 썬팅 얼룩이 있는지 이런 부분들 잘 닦아줘야 됩니다. 기본 중에 기본이죠.
아, 이 노란색 스티치가 정말 포인트인 것 같아요. 지상고 자체가 낮기 때문에 천장도 이렇게 잘 보입니다. 와이드 글라스 썬팅도 정말 예쁘게 잘 먹혔네요. 완벽합니다. 썬팅 정말 대만족이에요. 아마 오늘 고객님 보증서 날아가신 거 보면은 깜짝 놀라셨을 거예요. 차량은 모두 다 검수 완료됐고요. 아무 이상 없었고 내일 고객님께 인도가 될 예정입니다. 그러면 내일 인도하면서 고객님 인터뷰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은 이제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그리고 상담하다 보면 씨엘에이 사십오가 one man one engine인지 모르시는 분들도 되게 많더라고요. 여기 보시면 마이스터의 명판이 새겨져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이게 이름이 보니까 아놀드 다우엔만씨라고 되어 있는데, 혹시라도 엔진 문제 생기면 이 아놀드 다우엔만씨도 아마 인스타 하실 거예요. 이 아놀드 씨 인스타 디엠 문의 주셔가지고 뭐 교촌치킨이라든지 스타벅스 쿠폰 하나 보내주시면은 본인이 만든 엔진에 대한 자문을 해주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해주시겠죠? <laughs> 예쁘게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 꽃 하나 더 갖다 놔야겠죠? 네, 이제 고객님 오셔가지고 차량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객님 차량이십니다.
다시 봐도 이쁘네요.
<laughs> 다시 봐도 이쁘시죠?
<laughs> 네네.
차 천천히 한번 보시고요.
네.
겉모습 한번 보시고, 제가 말씀드린 대로 썬팅, 유리막, 그 다음에 보증서 어저께 받으셨죠?
아, 네네, 받았어요.
보증서도 다 완벽하게 들어갔고, 보시면은 꽃도 제가 전 서비스 두 개 해드리는 거. 예, 여기 <laughs> 예, 사진 한번 찍어주세요, 고객님.
<laughs> 사진 한 번만 찍을게요. <laughs>
고객님이 일 년 동안 타고 계셔서 설명이 오 분 만에 끝났습니다.
아유, 감회가 또 새로우시겠습니다, 진짜 이거. 사고가 난 다음에 한 달 정도 지금 이제 차가 없다가 이제 다시 한번 또 이 똑같은 차가 생기시는 거잖아요.
네.
기, 기분이 어떠세요?
네, 맞죠. 일단 <laughs> 기분은 약간 좀, 어, 약간 좋으면서도, 아, 그때 약간 후회된가 약간 좀 그런, 네.
예. 네. 후회되며. 음, 어떤 후회됨을요?
아, 약간 좀 사고, 약간 좀 제가, 네, <laughs> 조심할 걸 약간 그런 느낌.
아, 조심할 걸. 예, 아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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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일단 차가 생겨서 일단 지금 기분은 아주 좋습니다.
네네. 제가 이제 그 고객님 영상이라든지 사진도 좀 봤는데 좀 억울하신 부분이 좀 있어요.
네.
아무리 차가 좋아도 사실 그런 식으로 이제 도로가 막 얼어 있다든지 아니면은 막 노면에 그 모래 같은 게 있으면은 정말 저 같은 경우에도 옛날에 오토바이 타면서 모래 때문에 한번 슬립 난 적이 있었거든요.
네.
너무 억울하더라고요, 사실.
아, 네네.
예. 또 마음은 또 괜찮으시죠?
아, 네.
예. <laughs> 시청자들이 제일 궁금해하실 만한 게 이 차를 이제 한 일 년 안 되고 한 반년 좀 넘게 타고 다니시다가 어쨌든 이제 전손 사고가 났단 말이에요.
<laughs> 좋습니다. 네. 네. 네.
어, 다시 한번 또 이 차를 고르시게 된 이유가.
일단 사실 약간 좀 다른 차들도 한번 알아보고 했었는데 그렇게 막 오래 안 탔기도 했고 약간 좀 이 제가 이 차를 잘 아니까 약간 좀 재밌는 건 진짜 이 가격대에서는 진짜 예, 진짜 재밌는 것 같아가지고.
네. 네. 네네네. 네네. 네. 이 가격대에서는? 네네. 그렇죠. 예. 또 젊으시잖아요.
아,
지금 이십 대 후반 정도밖에 안 되셨고, 이 고객님 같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정보가 진짜 많단 말이에요.
네.
예, 뭐 어떤 차가 뭐 어떻게 엔진이 달려있다든지, 뭐 어떤 차가 이 가격대에서 뭐가 더 좋다든지. 그래서 더군다나 또 동호회 활동도 하시잖아요.
아, 네, 그쵸.
예, 그러면은 주변에서 많은 얘기 듣지 않으셨나요?
아, 네.
예.
일단 포르쉐가 <laughs> 진짜 예.
포르쉐. <laughs>
F바디 엠쓰리랑 엠포?
F바디 엠쓰리랑 엠포도 추천을 받으셨고, 하긴 뭐 이제 요거 신차 가격대면은 웬만한 이제 달릴 수 있는 차들은 다 섭렵을 할 수 있는 가격대다 보니까 동호회에서 또 타고 다니시는 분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네네. 네네. 네네.
여러 가지 다 타보신 거잖아요, 그렇죠?
아, 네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한번 어게인 이제 이렇게 된다 <laughs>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정말 감사합니다, 사실요, 진짜. 예, 이거 사실 뭐 저한테 사주시는 거에 대한 감사도 감사하지만은 다시 한번 또 에이엠지를 찾아주신 거에 대한 감사가 더 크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네네. 위화감 그런 게 하나도 없습니다.
위화감이 전혀 없으시죠? <laughs> 그냥 그대, 예, 그쵸, 그쵸.
그냥 똑같이 탄 그, 그 느낌이에요.
그대로죠. 예.
네네.
결국에는 이제 조강지처가 좋더라, 예, 그런 느낌으로다가 이제, 예.
제가 좀 더 오래 탔으면 약간 좀 딴 차도 생각, 예, 네, 뭐 그렇게 오래 타지도 않았고.
해볼 만한데, 예. 좀 아쉬울 만할 때 사고가 나셨어요.
네.
그쵸. 예. 아쉬울 만할 때 사고가 나셨는데, 네.
네. 그리고 약간 좀 이, 약간 밟을 때 이, 그 디씨티 그 특유의 약간 팡 터지는 약간 그런 느낌?
그렇죠, 그렇죠. 예.
아, 그 느낌이 저는 너무 좋아서.
어, 이 씨엘에이의 디씨티 미션, 예, 그게 이제 되게 좋으셨다는 말씀이시잖아요.
네. 아, 네, 맞아요.
예. 특히 또 씨엘에이 사십오 에스 같은 경우도 가변 캠인 거 아시죠?
아, 네, 알죠.
예, 저속이라든지 고속에서의 알피엠 변환이 정말 재밌게 변환이 돼요. 그것도 되게 장점이라고 이제 저희도 판단하고 있고, 고객님께서 근데 다시 한번 이 차를 선택했을 때 가장 크게 말씀하셨던 점이 이제 디자인.
아, 네.
예, 아직도 그 생각은 유효하신가요?
아, 네.
예. <laughs> 예.
아, 저는 처음에 비엠더블유도 아, 딱 봤는데 너무, 아, 제 취향이 너무 아니어가지고.
네. 그러니까 취향이 아니신 거잖아요.
네.
그 특히 고객님 연배 때 비엠더블유를 이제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지만은 결국에는 디자인은 취향 차이잖아요.
네. 네. 아, 그렇죠.
예, 저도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당연히 이제 좋은 차고 비엠더블유도 정말 좋은 차고 정말 경쟁사 라이벌 모델 중에서 정말 좋은 차지만은 결국에는 디자인은 취향을 따라가는 거기 때문에, 예, 내가 좋다고 하는 디자인은 누가 뭐라 할 수가 없죠.
네. 아, 그렇죠.
예.
말 그대로 진짜 취향.
예, 이렇게 이제 요 엠 일삼구 엔진이 진짜 요물입니다.
<laughs>
예, 이천 씨 사 기통에서 어, 리터당 거의 백십 점 오 마력 정도를 뽑아내는 엔진이잖아요.
아, 네. 네네.
아마 저보다는 고객님이 더 잘 아실 것 같아요.
아, 네네.
예, 그거에 대해서 해주실 말씀 있으신가요?
아, 그, 아, 제가 그런 걸 잘 몰라가지고.
아, 예, 아, 그러고 아마 우리 아, 죄송합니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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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진 좋죠?
<laughs> 그냥 엔진이 좋다. <laughs> 네.
예. 제 유튜버를 보시고 오신 케이스시잖아요.
아, 네네, 그렇죠.
제 유튜브에서 뭔가 좀 특별한 점이 있으셨나요?
아, 일단 영상 퀄리티도 아주 좋고, 약간 좀, 네.
네. 아, 영상 퀄리티가요? 아, 예, 예, 예.
약간 뭐 설명해 주신 거에서 약간 좀 디테일이나 약간 그런 게 저는 좋아가지고.
아, 아우, 예. 감사합니다. <laughs> 정말 감사합니다, 진짜.
<laughs> 네, 그냥 그래서 그냥 다른 영상은 뭐 보지도 않고 그냥, 아, 이분한테 해야겠다.
네. 아, <laughs> 아, 다른 영상 아예 안 보셨어요?
아, 약간 이런. <laughs> 아, 네네네.
아, 그 벤츠 영업사원 유튜버가 비엠더블유 영업사원 유튜버에 비해서는 좀 블루오션이에요.
네. 아, <laughs> 아, 아, 네네.
<laughs> 비엠더블유 같은 경우에는 정말 많이 하시거든요. 이제 벤츠는 사실 이 유튜버를 오픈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이제 예, 많이 있지는 않으실 거예요.
아, 네, 사실 볼 게 막 없더라고요. 네네.
예. 이제 아무튼 저를 찾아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 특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다시는 또 그런 불의의 사고가 나지 않도록, 예, 뭐 고객님께서도 잘 하시겠지만 뭐 동호회 혹시 이렇게 말씀하셨나요?
아, 아, <laughs> 그쵸. 안전운전 해야죠. <laughs> 네.
이 차 구입하신다고?
아, 네, 얘기했죠.
예.
뭐 그냥 축하해 주는데.
축하해 주세요. <laughs>
<laughs> 사고 나지 말라고.
사고 나지 말라고 해요.
<laughs>
아, 예. 나중에 한번 영상 한번 찍으러 가면은 뭐 배척하진 않으시려나요? 저, 저, 전기차도 받아주나요?
아니, 뭐. <laughs> 아니, 뭐 그런 건 상관없죠.
그런 데서는? 예, 게스트로 혹시 초대가 될 수 있겠습니까, 고객님?
<laughs> 네.
예. 아무튼 정말 다시 한번 에이엠지를 선택해 주신 것에 대해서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네네. 네.
앞으로도 제가 정말 저희 회사에서 제공한 최대의 서비스 내에서는 최대로 제가 제공하면서 관리를 해드릴 것을 제가 이 영상을 걸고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laughs> 감사합니다.
예. 썬팅은 좀 어떠세요, 고객님?
어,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썬팅 진짜 좋죠.
네.
여름 되면은 더 괜찮으실 거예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예, 안전운전 하십시오. 예, 예, 들어가세요. 네, 이렇게 두 번째 유튜브 고객님 출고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특히 이럴 때 진짜 보람이 있죠. 제가 저번 모빌리티 쇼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에이엠지에 대한 코어 팬층이 정말 두텁구나라는 거를 느낄 수가 있고, 그래서 고객님들이 그렇게 좋아하시는 모습을 지켜보고 차량을 출고함으로써 저희 또 벤츠 영업하시는 분들도 자신감 계속 얻어가는 것 같아요. 다음 영상은 아마 저번 모빌리티 쇼에서 계약받은 지티오가 이제 막 나올 것 같습니다. 아마 유월 초중순 정도에 배정이 돼가지고 저희 송도로 올라올 것 같은데, 유월 중으로 지티오에 대한 출고 영상이 올라갈 거고요. 정말 유튜브로 생각지 않게 많은 분들이 연락을 주시거든요. 그래서 그게 정말 고맙고 감사드리고, 언제든지 벤츠 차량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은 카카오톡이라든지 전화로 연락 주시면은 성심성의껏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저는 한성자동차의 이정명 차장이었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